비바람이 몰아쳐도 집안에서 엄마의 품 안에 있는 아이는 편안합니다. 세상 풍파가 아무리 거칠어도 주님의 품 안에 있으면 편안합니다. 우리는 주 안에 거하며 주 안에서 살아야 합니다. 주 안에서 사는 것은 하나님과 교제하며 날마다 동행하는 것을 말합니다. 인생 최대의 행복은 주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로마 옥에 있으면서도 성도들에게 기뻐하라고 편지를 보냈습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바울의 몸은 옥에 있었지만 그의 마음은 주 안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주 안에서라는 말을 즐겨 사용했습니다. 주 안에 사는 성도의 행복을 시편의 시인인 고라는 이렇게 노래했습니다. 주의 궁정에서의 한 날이 다른 곳에서의 천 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성전에서 봉사하는 여러 직종 중에서 성전문을 지키는 일은 밤을 새워야 하는 매우 고단한 일이었습니다. 그런데도 시인은 고백했습니다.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시인이 이렇게 고백할 수 있었던 것은 주 안에 거하는 기쁨이 너무도 컸기 때문이었습니다. 유진 피터슨은 시인의 고백을 이렇게 자신의 말로 표현했습니다. 주님의 집, 이 아름다운 예배 처소에서 보내는 하루가 그리스 해변에서 보내는 첫날보다 낫습니다. 내가 죄의 궁궐에 손님으로 초대받느니 차라리 내 하나님 집 바닥을 닦겠습니다. 주 안에 거하는 삶을 위해서는 신앙 점검이 필요합니다. 나는 하나님과 함께 하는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마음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어 순종하는데 내 마음이 그런 마음인가? 또 하나님은 통회하고 마음이 겸손한 자와 함께 하신다고 하셨는데 나에게 통회하는 마음과 겸손함이 있는가? 우리는 늘 이렇게 자문자답해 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참으로 주 안에 거한다면 이렇게 찬양할 수 있어야 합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우리는 주 안에 있는 기쁨과 감격을 노래하며 날마다 주님과 더불어 행복하게 살아야 합니다. 감리교를 세운 영국의 존 웨슬리는 런던의 올더스게이트 거리의 한 집회에 참석하여 회심을 체험했습니다.
이후 그는 세계는 나의 교구라는 큰 뜻을 품고 일평생 주님과 동행하며 헌신했습니다. 그는 많은 업적을 남겼습니다. 50여 년 동안 말을 타고 33만 4천 킬로미터를 다니면서 전도하며 4만 5천 번의 설교를 했고 10만여 명의 양육자와 500여 명의 순회 설교자를 배출했습니다. 그가 말을 타고 복음을 전하러 다닌 거리가 놀랍게도 지구를 7바퀴 돈 거리라고 합니다. 수많은 경험을 했으니 얼마나 할 말이 많았겠습니까? 그런데 웨슬리는 임종을 앞두었을 때 자신의 88년의 삶을 돌아보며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무엇보다 제일 좋은 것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는 것입니다. 웨슬리는 이 마지막 말을 남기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는 하늘나라에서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하고 있습니다. 기독교 신앙의 본질을 한마디로 정리하면 하나님과 함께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첫날보다 나은 한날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날마다 주 안에 거하며 주님과 한평생 동행하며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